안녕하세요. 하루에 한 번 쏠쏠 유익한 코인 전문 채널 코인비타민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리또속이라는 명언을 탄생시킨 리플이라는 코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리플의 역사를 살펴보면 암호화폐 업계 내에서도 꽤 오래된 편인데요. 2012년 크리스 라슨과 제드 맥케일럽이 리플 랩스를 공동 설립하면서 탄생시킨 코인입니다. 당시 비트코인을 포함 대다수의 가상화폐 결제 처리가 느리고 수수료가 높다는 단점에 대해서 리플이 이를 보완하여 개선된 기술력을 무기로 삼아 점차 사세를 확장했습니다. 2017년 당시 알트코인 중 대장이었던 리플의 변동성이 너무 심해 한때 4,000원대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동전주와 비슷한 가격대로 떨어지면서 손실을 본 투자자들이 많아지고 그때부터 리플에 또 속았냐? 라는 속어인 리또속이라는 명언이 여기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리플이 아직까지도 동전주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바로 발행량 때문인데요. 최대 발행 한도인 1,000억 개에서 현재 약 46% 정도로 추정치인 461억 개가 유통 중에 있습니다. 이 발행량에 대한 부분은 중요하니 뒷부분에서 한 번 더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항간의 소문으로 리플이 10,000원 이상 간다는 이야기는 곧 리플이 비트코인의 시총을 넘는다는 이야기가 되니까 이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 바로 아시겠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플은 아직도 시총 35조에서 42조에 달할 정도로 많은 홀더들이 보유한 코인입니다. 현재 SBI, 아메리칸 익스프레스, 머니그램 등 300여 개의 금융기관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점에서도 리플의 영향력은 무시하기가 어렵습니다. 계속해서 리플의 특장점을 보다 자세히 분석해보면 우선 첫째, 중앙화된 시스템을 들 수 있겠습니다. 리플은 타 가상화폐가 탈중앙화를 목표로 하는 것과는 달리 정반대로 운영 주체가 정해진 중앙화된 코인이며 블록체인을 통해 기존 금융기관들이 겪고 있는 문제점을 해결하는 것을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은 태생부터 제도권에 적용될 목적으로 태어난 프라이빗 블록체인이며 은행과 같은 지불업체들이 기존의 복잡하고 비효율적으로 설계되었던 금융 시스템을 보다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되었으며 주로 외환거래를 목적으로 사용되는 코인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둘째, 기존 가상화폐의 유통량과 발행 방식의 차이점입니다. 리플은 현재 비트코인처럼 채굴 작업이 가능하여 한정된 추가 물량을 보상받아 새로운 물량이 다시 시장에 유통되는 구조와는 다르게 총 발행량이 1,000억 개로 이미 제한되어 있으며 현재 유통되고 있는 리플의 개수는 약 461억 개 이상입니다. 또한 향후 시간의 지남에 따라 정해진 시간 간격으로 일정 물량이 자동 생성되어 시장에 유통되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은 채굴 작업을 통한 별도의 보상 형태가 없기 때문에 블록체인에서 보안 검사를 실행하는 사람이 상대적으로 적어 이는 곧 보안 문제에 대한 가능성이 제기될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리플의 향후 전망은 어떨까요? 현재 리플에서 가장 큰 이슈는 바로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의 소송 진행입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리플이 암호화폐가 아니라 미등록 증권이라는 점으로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유례가 드문 SEC 소송이었기 때문에 시장에서 많은 관심을 받았으며 또한 악재로도 작용해 리플의 가격이 많이 하락했습니다. 최근 뉴스와 정보들을 취합해보면 현재 리플이 이번 소송건에서 반박할 수 있는 추가적인 자료를 제출함에 따라 리플이 승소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승소 판결이 매우 중요한 이유는 리플 CEO인 갈링하우스가 리플을 바로 기업 상장을 하겠다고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예로서 지난해 4월 암호화폐 기업인 코인베이스가 나스닥에 최초 상장하면서 큰 화제거리가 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긍정적인 사례가 다시 재현될 수 있다고 보입니다. 어쨌든 리플 소송이 오미크론 바이러스로 인해 계속 연기가 되는 만큼 앞으로 이 결과에 따라 향후 리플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 리플 시세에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고 이번 소송이 3, 4월 중으로 마무리가 된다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큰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비트코인 전문 유튜브 채널 코인비타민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코인비타민에게 큰 힘이 됩니다.